삼 미터 정도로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뒤 간격을 삼 미터 정도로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오늘 행진은 현충원까지 약 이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 이 점 칠 킬로미터. 이 점 칠 킬로미터인데 앞뒤 간격을 삼 미터 정도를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피켓을 나눠드리는데 피켓을 일 인당 두 장씩 받으세요.
이 부산서, 부산서 어제 열한 시에 출발해가지고 열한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도착했어요.
두 장씩 받으셔서 현충원에 도착해서 현충탑 앞에서 거기서 합류하시는 분들인데 안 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 장씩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이런 열정입니다.
예, 단체 사진 찍을 때 현충원에서 단체 사진을 기념 촬영을 한답니다. 그때 거기에서 합류하시는 분들에게 한 장씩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출발하실 때 일 인당 두 장씩 들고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저희가 이 깃발을 백 개를 준비했거든요. 근데 다 나가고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.
자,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십팔 분이고요. 저희들이 여덟 시 삼십 분 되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데 저희들이 지금 앞에 보이는 차선 일 차선으로 일 차선으로 일단 다 움직입니다. 일 차선 움직여서 일 차선에서 한 줄로 대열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깃발이 두 개 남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선녀들이기 때문에 부산 동무들이 많이 와서 여기 어떻게 여러 개
자, 지금 나눠드린 피켓입니다. 피켓을 들고 저희들이 행진을 하는데 피켓을 너무 몸쪽으로 붙이지 마시고 조금 앞으로 팔을 약간 뻗으셔서 앞으로 조금 멋있게 각이 나오게 그렇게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잠시 후에 출발을 하겠습니다.
지금 뭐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길냥은 긴 구간인데 오늘 하루만큼은 조금 이 피켓 가지고 좀 멋있게 좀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현충원으로, 현충원으로, 어, 행진을 하겠습니다. 일렬로 서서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 여덟 시 삼십 분 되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어, 전 세계에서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님만한 위대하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? 어? 그런데 그 길을 역사를 지우려고 하는 이 좌파들 반드시 이 대한민국에서 몰아내, 몰아, 몰아내. 저 북으로 가라. 어? 이게. 어? 야생마님, 아, 일찍 오셨네요.
자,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오늘 행진은 한 줄로 갑니다. 한 줄로. 한 줄로 가니까 그렇게 아시고 한 줄로 가고, 그리고 앞뒤 간격을 한 삼 미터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삼 미터 정도.
목, 목적지도 이야기해 주세요. 목적지도 목적지 가는데 모르는 분들 많아.
저희들은 성모병원에서 출발해서 국립서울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묘소까지 올라갑니다. 오늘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 주기를 맞이하여 현충원까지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줄로 가면서 앞뒤 간격을 삼 미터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삼 미터 간격을 가면 대열이 굉장히 길어집니다. 길어지니까 저 안내 요원들의 통계를 좀 잘 따라주시고요. 서로 신호 같은 거 자를 때 좀 잘 통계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아, 이, 예? 지금 보이는 곳에, 아, 입원해서 계십니다. 지금. 아, 박근혜 대통령 입원해서 여기 계십니다. 여기서 지금 출발해서 성모병원에서, 서울 성모병원에서 출발해서 현충원까지, 어, 이 대장정, 국토대장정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
자, 행진 대열은 앞에 태극기, 그리고 자, 태, 앞에 태극기, 그 뒤에 대통령을 석방하라 깃발, 그리고 방기, 그리고 그 뒤에 깃발팀들 이래 붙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오늘 참여하신 분들 피켓 행진 뒤에 같이, 자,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 행진 순서는 태극기, 그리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깃발, 그 뒤에 우리 공화당기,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깃발팀, 그 뒤에 오늘 참여하신 분들 이렇게 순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줄로 가면은 대열이 길어지니까 안전요원들이 통기를 좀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는 이 박정희 대통령님의 어, 구국 강변 덕분에 예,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겁니다. 아, 이해하시고
저게 대화야 그냥.
그 은혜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이 좌파들은 그 은혜를 잊고 어, 대한민국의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역사를 지우려고 하고 있는 이 무리들을 반드시 이 대한민국
자, 지금 오늘 성모봉에서 출발해서 현충원까지 가는데, 우리가 현충원 들어가서도 현충탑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현충원에서 박정희 대통령 묘소까지 그대로 이 대열을 유지해서 올라갑니다. 자, 그러니까 중간에 현충탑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계속 박정희 대통령 묘소까지 올라가니까 그 대열을 그대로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국토상황팀 지금 출발할게요. 앞에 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우리 공화당만큼 잘하는 데 어디 있어?
자, 지금 출, 출발할게요. 깃발팀들 앞으로 나와주세요. 깃발팀들 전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지금 출발하겠습니다. 깃발팀들 전부 앞으로 나와주세요. 자, 지금 곧 출발할 테니까 깃발팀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